에픽세븐 3년을 공들인 만화같은 어쩌고저쩌고. 사실 기존에 있는 게임들과 별 차이 없어 보였어요. 나왔으니까 한다는 생각으로 했는데 어쩌다 보니 마신까지 잡아버렸습니다. 6지역도 못 가고 접을 것 같던 게임을 계속하게 한 기묘한 매력이 무엇인지, 그러면서도 어떤 게 아쉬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애니메이션, 광고를 그렇게 하는 만큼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림체 같은 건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스킬 연출과 라투디 퀄리티는 정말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보이는 여관 같은 로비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고 지역이나 스토리에 맞춰서 변하는 배경들도 좋았습니다. 그래픽은 흠잡을 데가 없어요. 하나하나 공들여 만든 티가 납니다. 그리고 유나 엔진인지 뭔지 지들이 직접 만들어서 개발했다고 자랑하는데 자랑할만해요. 제가 안드로이드 쓰는데 폰게임 할 때마다 옆에 있는 앱등이 친구한테 까입니다. 야, 그 프레임으로 게임이 되냐? 역시 게임은 아이폰이지. 이 게임 할 때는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로딩 없는 건 덤이고 무엇보다 프레임이 굉장히 안정적이어서 게임하는 내내 눈이 편안했습니다. 에픽세븐은 수집형 턴제 RPG입니다. 이 게임을 하기 가장 망설였던 이유죠. 비슷한 장르의 게임들이 주변에 널려있거든요. 에픽세븐이 그들과 차별화가 되는 건 그저 애니메이션뿐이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선택하기가 꺼려졌습니다. 하지만 막상 해보니 그 잘난 애니메이션보다는 전투가 재밌어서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턴제에서 중요한 전략성이 있었거든요. 처음 할 때 그냥 5성 하나 렙업시키고는 스토리를 밀려갔습니다. 아니, 레벨도 높은데 왜 이렇게 힘들지? 힐러가 있어야 한다는데 참트룬가? 아니요, 바로 속성 때문이었습니다. 전형적인 물불풀의 3속성이 서로 물고 물리는 구조인데 속성이 안 맞으면 데미지가 덜 들어가는 건 기본이요. 빗나감 때문에 스킬이 가진 부가 효과들도 잘 안 들어갑니다. 적정 전투력만 보고 진입했다가는 속성 때문에 아군이 때리는 건 전부 빗나가고 적들이 때리는 건 전부 치명타로 맞는 엑스컴 같은 재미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 게임이 엑스컴보다 나은 건 빗나가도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사실이죠. 적들의 속성이 통일되어 나오는 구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그에 맞춰 여러 캐릭터들을 육성해야 하고 우선 타겟팅할 적을 고르는 전략적인 재미가 있었습니다. 강력한 캐릭터 하나만 육성하기보다는 여러 캐릭터를 키우게 되면서 자연스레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보게 되었습니다. 혼자서 온전히 제 기능을 하는 캐릭터는 거의 없고 대부분 시너지가 있어야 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합을 짜는 맛도 있었고요. 스테이지 구성도 꽤 난이도가 있게 설정되어 있어서 육성이나 조합 상태가 불량하면 지옥을 볼 수도 있습니다. 덕분에 자동전투가 있는데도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동전투의 효율도 문제가 있었지만 적들이 강력해서 매턴마다 긴장감을 가지고 플레이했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패턴을 사용하는 보스를 상대로 try를 반복하다 클리어했을 때는 쾌감을 느낄 수도 있었고요. 그냥 지역을 밀기만 해도 재밌었습니다. 광고로 내세운 스킬 연출 같은 건 후반엔 스킵이 되지 않아서 짜증을 유발했던 반면에 전투는 하면 할수록 감칠맛이 났어요. 꽤 깊은 맛이 있는 전투만큼 컨텐츠도 꽤나 많았는데요. 처음 감 잡히기 전까지는 갓 오픈한 게임치곤 할 게 많아 보여서 조금 헤맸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컨텐츠가 많긴 했지만 딱히 특색 있는 컨텐츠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필요에 따라 도는 재료 던전 같은 것들 뿐이었거든요. 그나마 특색 있는 컨텐츠는 딱 하나 있었는데 바로 미궁입니다.
매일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던전인데 짧은 스토리와 함께 미궁을 탐험하며 기믹을 해결하고 각종 아이템과 액세서리를 파밍할 수 있는 고대 주화를 얻는 컨텐츠입니다. 미궁이라는 이름처럼 정해진 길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얽힌 맵을 이곳저곳 들쑤시며 탐험할 수 있도록 꾸며놓았습니다. 하지만 깊이가 조금 부족한 게 아쉬웠습니다. 처음 돌 땐 이것저것 보는 재미가 있지만 몇 번을 다시 진입해도 나오는 아이템과 몹 배치 말고는 달라지는 게 없어서 쉽게 질립니다. 미궁에만 있는 사기 시스템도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비슷한 던전 탐험의 재미를 살린 다키스트 던전을 예시로 들어봅시다. 스트레스와 횃불 관리, 게임 안 해본 사람도 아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횃불이 밝을 때와 어두울 때 각각 장단점이 있고 플레이어는 남은 방수와 파티의 상태를 보면서 이를 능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죠. 하지만 이 게임의 사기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방 한 칸 이동하면 1씩 까이고 전투하면 7씩 까입니다. 사기가 낮으면 전투력 50% 감소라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집에 가야 한다는 소리죠. 마치 신데렐라가 된 것처럼 사기 마이너스 30 딱 뜨는 순간 집에 가야 합니다. 이 사기를 회복하는 수단이 딱 하나 있는데 바로 캠핑입니다. 매 try마다 딱 한 번 휴식할 수 있는데 애들 선택지에 따라서 다른 동료들이 반응을 보이고 호감도와 사기가 오릅니다. 근데 선택지가 변하진 않아요. 동료들 반응도 마찬가지고요. 같은 조합으로 가면 다음에도 똑같은 반응을 보여줍니다. 나중 가면 정해진 조합 가지고 와서 가장 많이 회복되는 선택지 고르고 사기 떨어질 때까지 돌다가 나가는 쓸데없이 손이 많이 가는데 돌아야 하는 숙제 같은 던전이 될 것 같아서 아쉬웠습니다. 스토리도 양은 꽤 많았습니다. 어중간하게 육지에서 끊고 다음 지역은 다음 업데이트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 짓거리 안 한 건 마음에 들었습니다. 10지에서 하나의 에피소드가 정리되었고 그 뒤론 같은 내용 반복하거나 할 것 같았는데 또 있었습니다. 이것까지 다 보고 할라 하면 리뷰 못 쓸 것 같아서 그냥 지금 씁니다. 양은 많았지만 내용은 영 부실했는데요. 도대체 뭔 내용이길래 그러냐고요? 그냥 양판소 한마디면 내용을 설명하는데 충분합니다. 세계관, 캐릭터 설정, 관계도 같은 건 열심히 짜놓은 것 같은데 딱 거기까지입니다. 도저히 이게 멸망하기 직전의 세계라는 긴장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 세계가 6번이나 망했는지, 여신이 힘을 잃어가는 이유가 뭔지 흥미로운 소재는 가득한데 이야기를 풀어나가다가도 쉴 새 없이 옆에서 터져나오는 개드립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갠지 고양인지 모를 탈뭉치놈, 개드립 칠 때마다 스킵 누르고 싶은 거 간신히 참고 봤습니다. 아무리 심각한 고민을 하더라도 옆에서 개드립 한번 쳐주면 한숨 한번 쉬고는 진행이 됩니다. 그래, 세계 구하러 가는 거였지? 하고 말이죠. 악당도 전형적인 악당이고 주인공도 전통에 뭘 해도 결국은 이기는 주인공입니다. 사실상 결말을 알고 있는 것과 다름이 없는데 긴장감을 느낄 수 있을 리가 없죠. 서브 스토리라고 나온 건 더 처참했는데 차라리 제 옆집 사는 꼬맹이가 쓴 일기를 보는 게 더 흥미진진할 것 같았습니다. 그냥 캐릭터 게임답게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의 성격이나 행동을 보는 것 말고는 특별할 게 없는 스토리였습니다.
스토리만 봐도 즐길 수 있는 명작 게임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집형 게임의 본 내용 뽑기입니다. 예, 다들 알다시피 창렬합니다. 진짜 겁나 안 나와요. 와, 5성 아티팩트입니다. 그 흔한 연차 시에 한번 보너스로 뽑게 해주는 것도 없고 사성 확정도 없습니다. 거기다가 캐릭터 뽑기에서 웬 카드 쪼가리가 튀어나오죠. 하지만 이건 약과입니다. 진짜로 미친 뽑기는 따로 있으니 바로 월광 뽑기입니다. 애초에 상성 안 맞으면 배때지에 들어간 칼도 감나빗하면서 튕겨나오는 게임에 맞을 때 말고는 역상성이란 게 없다는 나약한 속성의 굴레를 벗어난 빛과 어둠 속성 친구들을 뽑을 수 있는 뽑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뽑으려면 그 안 나오는 4, 5성을 갈아서 나온 금빛 전송석을 6개 모으면 뽑을 수 있습니다. 5성을 재료로 갈아먹는 정신나간 엔드 컨텐츠용 뽑기인 만큼 가격도 정신이 나갔습니다. 통계학 공부하는 친구에게 부탁해서 대충 기대값을 계산해보니 월광 뽑기 한번 하는데 일반 뽑기 78번 정도 돌려야 하고 일반 뽑기 한 번에 2,900원이라 하면 월광 뽑기 하는 데는 대략 22만원 정도 들어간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월광 5성 하나 먹어보려면 대충 900만원 가까이 써야 한다는 거죠. 그래도 양심은 있다고 여기서 아티팩트가 나오진 않는데 그게 꽝이 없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뽑기만 해도 어이가 터져나가는데 돈 쓸 때는 그뿐만이 아닙니다. 생성 시에 랜덤으로 등급과 옵션, 세트 옵션이 정해지고 상강마다 또 랜덤으로 옵션이 붙는 장비들, 아예 뽑기 말고는 전혀 얻을 방법이 없는 아티팩트, 같은 캐릭터를 소모해서 진영 버프를 얻을 수 있는 기억 각인 등 작정하고 돈 써서 최고가 돼보려고 하면 어느 정도 각오를 해야 합니다. 들어가는 돈도 돈이지만 시간도 만만치 않은데요. 이 게임은 사냥이 주 경험치 수입원입니다. 5성을 뽑건 뭘 하건 간에 결국 행동력 하나하나 녹여가면서 렙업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죠. 렙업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10렙마다 각성을 통해서 캐릭터의 스탯과 스킬을 강화시켜줘야 되는데 재료 모은다고 또 행동력을 녹여야 합니다. 장비도 결국 행동력으로 톱어두면서 재료를 모아야 하죠. 뭘 해도 결국 행동력을 써서 게임을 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돈으로 아예 살 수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스킬 업그레이드에 소모되는 머라고라 일주일에 단 3개 얻는 게 다입니다. 무과금도 확정적으로 매주 2개는 챙길 수 있죠. 현질을 해도 살게 책갈피랑 행동력, 깃발뿐이 없습니다. 현질할 거리도 별로 없고 효율도 썩 좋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상대적으로 무소과금들에게 혜자인 게임이 되었습니다. 투기장 랭커가 되겠다거나 도감을 all collecting 하겠다는 허황된 꿈만 꾸지 않는다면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과금 유도도 뽑기와 행동력 말고는 눈에 띄는 게 없었습니다. 한 번에 20만원 하는 월광 뽑기? 28회 존버하면 한 번 뽑을 수 있습니다. 2.5%만 뚫으면 무과금도 900만원 핵과금러가 될 수 있죠. 과금하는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꼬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금의 효율 때문에 일단 꼽고 게임의 편의성 때문에 두 번 꼽습니다. 노가다 하려고 6-1 늑대 지역에서 존버를 좀 했습니다. 우편함에 피로도 쌓여있던 거 싹 정리했죠. 대략 600엔 넘게 쓴 것 같습니다. 한 판 도는데 피로도 8이 소모되는데 그럼 대략 70판은 넘게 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여기서 자동전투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동전투는 있는데 자동 재시작이 없거든요. 자동전투 눌러놓고 행동력 녹일 때까지 딴 일을 하면 되는 게 아니라 5분마다 터치 4번씩 일일이 수동으로 돌려줘야 합니다. 일일이 수동으로 눌러줘야 하는 주제에 상자도 안 먹고 지나쳐서 꼬은 것도 문제고요. 미궁은 상태가 더 심각합니다. 멀쩡히 전투하다가도 갈림길만 들어서면 못이라도 밟은 마냥 꿈쩍도 하지 않거든요.
또 수동으로 일일이 방향까지 지정해줘야 합니다. 자동 전투인데 사실상 수동 전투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빡세게 노가다 안 하면 되지 않냐고요? 애석하게도 게임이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촉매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영웅의 획득, 각성, 스킬 강화 어디 하나 안 들어가는 데가 없는 재료입니다. 쓸 때는 겁나 많은 주제에 종류도 다양하고 지정 몬스터에게 드랍으로만 얻을 수 있어서 획득 난이도도 높습니다. 제가 늑대만 주구장창 잡은 이유가 레벨업도 있지만 촉매제를 파밍하려는 목적도 있었는데요. 그렇게 피로도 600 녹여가며 몇 개 먹었는지 아십니까? 단 2개 먹었습니다. 물론 제가 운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지만 드랍률이 낮다는 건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대놓고 노가다하고 반복하면서 파밍하라고 만들어 놓은 컨텐츠인데 자동 전투가 불편합니다. 자동 전투는 단지 시작일 뿐 이 게임의 편의성은 아무리 지적하고 지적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연차, 일괄수령 같은 게임 안 해본 사람도 아는 걸 제외해도 엄청 많아요. 유저들 간의 소통 겁나 힘듭니다. 우선 인게임 채팅창이 없어요. 이건 솔직히 플러스 요인이라서 별점 주고 싶은데 너무 답답해서 못 주겠어요. 일반 유저들 사이는 아니라도 친구나 길드원들끼리는 소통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길드 자금이 넉넉치 못해서 길드 버프 뭐 해줄까? 길드원들한테 물어봐도 아무도 대답을 못해요. 그리고 그 잘난 애니메이션 잘 만들었잖아요. 스토리 좋다고 광고도 열심히 했잖아요. 근데 그 좋다는 애니메이션이랑 스토리를 다시 볼 방법이 없어요. 지역 한번 밀면 그걸로 끝입니다. 두 번 다시 그 스토리는 볼 수 없는 거예요. 스킵하면 후회할걸? 이런 의미였습니까? 스토리 못 보는 스토리 게임, 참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수집형 게임이지만 수집보다는 게임이 재밌던 경우였습니다. 전 수집 쪽은 쳐다볼 엄두도 안 나더군요. 그냥 주는 대로 쓰는데 그것만으로도 게임을 즐기기엔 충분했습니다. 재미있게 하긴 했지만 여러모로 불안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퀄리티 말곤 다른 게임들과 확연한 차이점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캐릭터를 육성하고 스토리를 보는 게임인데 육성 방법도 다른 게임들과 똑같고 스토리도 큰소리 친 것만큼의 매력은 없습니다. 결투장 하나만으로 20년 롱런하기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후 컨텐츠 업로드에 자신이 있다고 하니 과연 어떤 컨텐츠가 나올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풍전야, 20년 갈 수 있을지 없을지 결과가 말해줄 게임 에픽세븐이었습니다.
다시 시작돼.